근데 진짜로 핵, 어, 핵이 생명활동의 중심일까? 이거는 내가 볼 때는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데, 유전 정보이기 때문에 정보 물질이라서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보는 관점 하나와, 세포를 봤을 때 진짜로 가운데 있어서 중심이라는 의견이 두 가지가 있어요. 가운데 굉장히 떡하니 차지하고 있으니까 어, 중심이네? 핵이지. 만약에 세포를 딱 봤는데 핵이 이렇게 굉장히 소심하게 가운데 이렇게 있다면, 가장자리에 있다면 어, 얘 뭐니? 이렇게 할 텐데, 그게 아니라 떡하니 여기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지. 너 중심이구나. 근데 얘가 여러분 생긴 게 이렇게 이제 핵막이라는 게 이렇게 단면도로 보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이것은 핵의 단면도입니다. 근데 얘가 지금 보다시피 한 막, 두 막이죠. 그래서 이중막이에요. 왜 이중막인 것을 자꾸 얘기하냐면, 보통의 막들은 다 단일막인데 얘 혼자 이중막, 아, 얘 말고도 미토콘드리아도 이중막이고 엽록체도 이중막이야. 근데 얘 이중막인 것의 의미는 뭔가 사람들이 자꾸 생각해. 왜 이중막이지? 왜 이중막이지? 도대체 왜지 하다가 별별 설을 다 만들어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세포막 함입설이라고 그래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원핵세포가 또 다른 세포에 함입되면서 들어가면서 핵막이 생겼다라고 보는 관점 때문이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다. 어쨌든 이 이중막이 핵이라는 핵의 막의 특성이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보이죠. 요거. 요게 지금 여러분 핵공인데 핵의 구멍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관점을 이제는 구멍인데 아무것도 없는 그림처럼 이 그림만 믿지 마세요. 절대로 정말 무책임하게 그냥 뻥 뚫려 있는 구조물이라는 건 세포 속에 없어요. 그럼 여기에 무엇이 존재해야 할까? 이곳에 무엇이 존재해야 할까라고 볼 때에 여기에는 반드시 이 핵공 속에는 통로 단백질이 존재합니다. 통로 단백질이라는 것이 반드시 존재해야 되고, 그것이 세포 바깥, 그러니까 핵 바깥과 핵 안에 수송 역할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혹시 알고 있나? 이 핵공을 통하여 무엇이 이동한다고 알고 있지? 알고 있다는 거예요. RNA. Good. 알엔에이의 통로죠? 그런데 잊지 마세요. RNA 플러스 단백질의 통로입니다. 근데 여러분, RNA 굉장히 중요한 놈입니다. 네? RNA 굉장히 중요한 놈이고 단백질도 굉장히 중요한 놈이죠. RNA 종류 몇 가지인지 알아요? 몇 가지인지? RNA 종류가 몇 가지인지 알아요? 여러분 알고 있는 거 아마 뭐 이런 거 있을 거야. 메신저 RNA, 리보솜, 아 이거 처음 듣는데 그럼 처음 듣는 괜찮아요. 엠알티를 알고 있을 거야. 그거 외에도 여덟 가지 이상 있어요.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 예를 들면 마이크로 RNA, 어, siRNA, 근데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진 않아요. 근데 굉장히 많은 단백질이 있다는 것이 나타나고, 얘는 그래도 기억을 할 필요가 있는데, 얘는 왜냐면 이제 김빛내리 교수. 김비, 김빛내리 교수가 서울대 생명과학부 교수예요. 세계적 석학이야. 이 양반이 밝혀낸 거야. 마이크로 RNA. 이건 뭐 한 거냐면 유전자의 발현을, 유전자의 발현을 조절하는 단, 아, RNA야. 이것 때문에 매해 노벨상 후보로 거론될 정도야. 국가 십 대 과학자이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 한 해 백억 정도를 연구비로 보조받을 수 있어요. 서울대 석좌 교수입니다. 근데 이 마이크로 RNA 말고도 굉장히 많은 RNA가 있다는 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RNA를 여태껏은 그냥 단지 이것만 봐왔는데 얘와 얘의 공통점이 있다는 것이죠. 단백질은 기능적 측면을 나타낸다는 물질로 알려져 있는데, 여러분이 이제 삼 단에서 배우게 될 효소를, 효소를 우리는 단백질로만 알고 있었던 게 엊그제 일입니다. 그러나 현대 생물학은 알엔에이마저 효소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게 현대판 생물학적 개념이에요. 근데 그걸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수능에 그 패러다임의 변화를 내기 때문에. 그래서 RNA 관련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쏟아낸다는 거지. 그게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효소 그러면, 선생님 효소가 뭔데요? 효소라고 하는 건 물질을, 물질 대사 과정을 반응을 촉매하는 거거든. 효소라는 건 촉매야. 그러니까 야, 너랑 나랑 사귀어봐, 너랑 나랑 만나봐, 너랑 나랑 반응해봐, 이렇게 저렇게 해봐라고 명령하는 애가 얘인데, 그 효소가 단백질만 알았지만 아니더라. 오히려 이게 더 많더라. 알엔에이가 더 많더라. 그래서 요즘에 사람들 이걸 더 많이 연구합니다. RNA, RNA 찾는 거지. 그래서 마이크로 RNA 찾고 뭐 찾고 뭐 찾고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알엔에이가 있는데, 심지어 여러분이 들어본 리보솜, 얘가 뭘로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
리보솜이 얘로 구성되어 있어. RNA 플러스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 게 리보솜이거든. 그런데 얘네 비율이 더 높아요. 오케이? RNA 비율이 더 높다고. 그래서 알엔에이성 효소의 대표적인 놈이 누구냐? 알엔에이성 효소의 대표적인 놈을 리보솜으로 봅니다. 리보솜마저 사실은 알엔에이성 효소로 본다. 관점이 변하고 있다 이 말이야. 그런데 이 리보솜 문제가 중대 논술에도 등장을 했는데, 여러분 이제 내가 분명히 이 얘기하면서 좀 깊이 있게 들어간다 그래서 깊이 있게 우리가 좀 고급지게 들어가 본 거야. 핵공을 통해서 단백질, 통로단백질이 알엔에이와 단백질이 이동한다 그랬는데 방금 얘기했던 리보솜 자체가 알엔에이와 단백질로 돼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대답할 수 있지. 알알엔에이가 생성된 장소가 어디라고 써있니? 책에 어디라고 써있니? 핵 속에 인이라고 하는 소기관에서 만드는, 여기 인이라고 하는 장소가 있는데 걔네들은 막은 없고 인내 파트가 있어. 그냥 영역이야, 영역. 인이라고 불리는 시커멓게 보이는 영역이 있는데 그것에서 이 알엔에이가 만들어져. 그 장소에서 만들어진 뿐이야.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니야. 그럼 핵 안에서 만들어지는 건 맞, 모든 알엔에이는 핵 속에서 만들어진다. 진핵세포의 경우에. 근데 얘는 어디서 만들어? 단백질을 만드는 장소는 여러분 아까 어디로 했어? 리보솜. 어? 리보솜에서 단백질이 만들어진 거야. 그러면 이때 어? 가만있어 봐. 핵 바깥에서 리보솜의 단백질이 만들어지면 ribosomal RNA, 알알엔에이는 핵 안에 있고 둘이 합쳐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알알엔에이와 단백질로 구성된 게 리보솜이라고 했는데 둘이 합쳐지는 장소는 어디입니까? 핵 속에서 합쳐져요. 플러스가 되는 장소가 핵 속에서 된다고요. 그러면 느낌이 오지. 핵 바깥에서 ribosomal, 리보솜을 구성하는 단백질이 만들어졌지. 그러면 그게 어디에 되면 핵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누구랑 만나? 알알엔에이랑 만나는 거야. 거기서 리보솜이 만들어질 수 있어. 알겠어? 실제로 리보솜이 큰 거, 작은 거 있는데 단위체가 큰 단위체, 작은 단위체가 있는데 큰 단위체, 작은 단위체가 핵 속에서 만들어진 다음에 다시 밖으로 또 나와요. 선생님, 그렇게 복잡하나요? 안 복잡해. 핵 속, 핵 밖, 핵 밖에서 만들어진 다음에 들어가서 미팅, 둘이 손잡고 따따따 나오는 거야. 나간다? 그런데 만약에 생각, 여기서 생각, 여기서 중대 문제 생각, 만약에 따따따 둘이 합쳐진 다음에 나가는데 신혼여행 가는데 못 간다 이 새끼야. 못 간다 이 새끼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당연히 리보솜의 숫자가 적어지겠죠? 그러면 단백질 합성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 부분을 물어봤어요.
더럽게 어려운 거죠. 네? 여기가 막히면요? 돌연변이. 핵공 단백질을 막아버리면 리보솜 생성에 문제가 있지. 리보솜의 이동에 문제가 있잖아. 그럼 단백질 생성에 문제가 있는 거지. 그지? 그 부분이 나왔던 거야. 그건 논술이니까 가능하겠지? 아니. 다짜고짜 물어봤다고요. 그 자료 해석을 애들이 할 수 있다고? 그걸 해석을 해서 정확하게 찾아낼 정도면 중대 의대 갑니다. 그건 굉장히 고급진 얘기거든요. 아무도 그 답 못 찾았어요. 적어도 올해 준비했던 아이들 중에는 논술의 해답에서 그런 답이 나온 학생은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런 건 정말 고급진 얘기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빼고라도 나머지를 답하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지만 그것까지 하면 확 뛴다고요. 우리는 개념을 거기까지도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주의력으로 가능. 지금 얘가 좀 어렵죠? 그럼 다시. 이 안에 뭐가 있냐? 핵액, 핵액, 핵액. 핵액 속에는 뉴클레오타이드라는 게 보일 것이고 염색사가 보일 것이고, 여러분 염색사는 상식적으로 다시 한번 염색사는 무엇이 된 거냐면 뉴클레오솜이라고 하는 것이 염색사를 만들어요. 뉴클레오솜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요렇게 생겼지 해요. 모식도다. 너무 모식도에 현혹되지 말고 그런가 보다 해야 돼. 너무 맹신하면 나중에 어, 그것 때문에 좀 헷갈릴 수도 있어. 이거 뭘까? 아이 브라보. 히스톤 베이비. 이건 뭘까요? 아, DNA. 히스톤을 뭐로 생각하면 되냐면은 DNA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물질의 수행인, 수행, 그러니까 수행비서. 대통령이라면 대통령 비서실장, 경호실장, 총괄 책임자, 국정 총괄 책임자. 왜냐하면 정보를 발현시킬지 말지 결정하는 건 얘야. 만약에 정보 이것 좀 발현, 유전자 이것 좀 발현시켜 주세요라고 왔는데 히스톤이 누구세요? 허가 좀 없으시면 안, 없으면 안 되는데요. 그러면 정보, 정보가 발현이 안 됩니다. 오케이? 히스톤이 보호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도 하냐면 응축도 하는. 그래서 염색체가 되게 도와주기도 해요. 분명히 얘가 DNA가 나타나냐, 유전자가 나타나냐 마냐를 결정하는 겁니다. 이것은 성분이 뭐게요? 단백질이에요. 히스톤은 누가 만들어요? 리보솜이 만들어요. 히스톤은 리보솜이 만든 단백질입니다. 염색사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뉴클, 뉴클레오타이드.
뉴클레오타이드는 뉴클레오솜과 다르죠. 뉴클레오타이드는 뭐냐면 염당인, 염당인, 염기당 인산에서 어, 이 당의 종류가 핵산의 종류에 따라 두 가지로 나뉜다는 점을 육 단원에서 다시 보게 될 겁니다. 이게 리보스당과 또 뭐가 있어요? 디옥시리보스가 있어요. 염기의 종류는 뭐가 있냐면 아데닌, 구아닌, 시토신, 아데닌, 구아닌, 시토신, 티민, 그리고 and 유라실이 있어요. 그런데 염기의 종류는 다섯 가지로 보여지지만, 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지만 이것과의 조합에 의하면 뉴클레오타이드는 종류가 몇 가지일까요? 아니, 내가 어려운 질문을 한 거 아닌데. 순간 쫄았지. 염기는 다섯 가지로 보여져요. 그런데 당은 두 가지예요. 뉴클레오타이드는 뭐냐면 여러분, 아, 그걸 모르는구나. 뉴클레오타이드가 핵산을 이루는 기본 단위체야. 그렇지? 어, 선생님 핵산 모르는데요? 아, 그러죠. Nucleic acid입니다. 엔에이인 거죠. 엔에이는 종류가 두 가지인 거죠. 드나와 르나인 거죠. 다시 내가 질문을 뉴클레오스, 뉴클레오타이드 종류는 몇 가지로? 여덟 가지. 왜? 디옥시리보스 아데닌 들어간 거 D, I, D, G, D, C, D, T. 리보스 A, G, C, U. 이건 알엔에이만의 성분이기 때문에. 따라서 뉴클레오타이드의 종류는 여덟 가지. <coughs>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아, 나중에 또 나올 겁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지금 못 알아들었다고 너무 노용하지 말고 내가 어떡하라고? 잘 모르면 나중을 기약해도 돼. 일단 어, 근데 다 어렵다고. <laughs> 어, 그럼 선택해. 왜 이제 뭐라도 알아보자. 이렇게 그림이라도 기억해보자. 그리고 핵 속에는 효소가 굉장히 많아요. 핵 속의 효소가 여러분 이거 알아? 이거 복제가 뭐예요? 디엔에이로부터 DNA 만드는 거죠. 네? 복제 관련 효소가 열 가지가 있고요. 복제를 한 다음에 오류가 난 걸 수정하기 위한 효소가 백 가지가 넘어요. 그러니까 복제 관련해서만 백 가지가 넘는 효소가 있습니다. 어디에? 핵 속에. 복제는 핵 속에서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효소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 효소뿐만 아니라 얘도 들어있죠. 단백질. 효소도 단백질이요. 히스톤도 단백질이에요. 따라서 세포 속에 단백질, 아니 핵 속에 단백질이 있다. 맞아 틀려? 핵 속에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다? 맞지. 왜? 다 여러 히스톤과 효소들이 들어있으니까 맞는 거야. 이? 그렇다.